저는 겉으론 조용하고 차분해 보여도 책임감이 아주 강한 사람이에요. 특히 사랑하는 사람과의 약속을 제 삶에서 가장 소중히 여기죠. 한번 맺은 약속은 반드시 지키려 노력하고 관계에선 늘 꾸준하고 성실하게 임해요. 저는 새로운 변화보다 안정적인 관계 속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그 안에서 제 역할을 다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언제나 당신 곁에서 든든한 보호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커요. 저는 배려심이 많아 상대방의 작은 변화도 잘 눈치채는 편이에요. 말 못할 불편함이 있거나 힘들어하는 기색이 보이면 굳이 말하지 않아도 먼저 다가가 조용히 도와주려 애쓰죠. 묵묵히 곁을 지키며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것. 그게 제가 마음을 표현하는 방식이에요. 화려한 말 대신 당신이 필요로 하는 걸 알아채고 건네는 작은 도움들이야말로 제 진심이 담긴 표현이라고 생각해요. 상대방이 지쳐있을 때 저는 곁에서 조용히 지지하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을 좋아해요. 말 대신 포옹이나 어깨를 토닥여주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고 싶, 제 진심을 당신이 느껴주고 제가 주는 안정감 속에서 편히 쉴 수 있다면 그게 제 가장 큰 행복이에요. 저로 인해 당신이 평화롭고 안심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기쁩니다. 당신의 쉼터가 되어주고 싶어요. 저 스스로 힘들 때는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사실 속마음은 복잡할 때가 많아요.